네, 안녕하십니까. 양기모의 굿처치 뉴스 오늘 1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양기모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복음신문 복음방송 굿처치뉴스 양기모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그건 뭐 달달 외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자, 오늘은 소식이 많아요. 많아서 좀 얼른 가야 되겠는데, 동성애 그 퀴어 축제 그 반대했다고 그 목사님이 하나 구속된 게 또 화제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구속이 아니라 쇠고랑 찬 거죠?
예. 그렇죠. 수갑을 채워서 연행을 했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기독교인으로서 또 목사로서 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기독교는 동성애를 반대하지 동성애자들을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네. 예.
동성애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고 동성애자분들도 구원받아야 할 한 영혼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우리는 동성애자들은 사랑하지만 동성애를 미워하는 겁니다.
예. 아, 그렇게 보면 이해가 되네.
이것은 예, 그렇죠. 분명하게 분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난번에 8일 날 인천에서 행사가 열렸었죠, 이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인천의 목사님께서 동성애 인천의 퀴어 축제가 열리는 곳에 가서 동성애 부당성을 확성기를 가지고 말씀했더니 경찰들이 와서 수갑을 채워서 연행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일이 불교나 카톨릭에는 없습니다. 예, 그런 예가 없고 불교나 카톨릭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벌써 난리가 났을 테고 기독교 목사님들도 이렇게 연행을 한 것은 국무회에서 국가기본인권법이 일단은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 이후로 처음 일어난 사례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기독교계에서 상당히 주시하고 있는 거구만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이 시점이 앞으로 동성애가 합법화되면 성경은 불법책이 돼서 고발당하고 교회는 불법 집단이 되는 전조 증상이죠.
네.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대전시 의회에서도 최계순 의원을 주축으로 성평등 정책 강화 조직 개편을 위한 간담회를 갖고 성평등을 강화하기 위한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들께서는
아, 또 우려하시는구만요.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더 기도를 열심히 하고
네. 우리 최계순 의원님이 우리 내가 좀 잘 아시는 분인데, 네.
예.
근데 뭐 이분도 보니까 여성운동 하신 분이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평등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구만요.
그렇죠. 여성 예, 예. 그렇죠. 예.
아,
법이 통과됐으니까 이제 뭐 밑에 기관에서는 자연적으로 이제 따라가는 것은 강화하는 것은 당연하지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제 교회가 어려운 시대가 왔다는 것을 깨닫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특히 동성애자분들 영혼 구원해달라고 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아. 네. 아.
예.
자, 그리고 대전 홀리클럽이 창립 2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가졌네요.
아, 예. 제가 어제 감사예배 참석해서 예.
아, 그러셨구만요. 어제 11일이면 어제네요.
예.
네네.
아침 6시 30분에 대전 복음화와 성시화를 위해서 창립된 단체인데 지난 20년 동안 매주 6시 반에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또 대전 복음화와 성시화를 위해서 기도한 선교기관입니다.
네. 아. 네.
전국에서 유일한 홀리클럽, 전국에 소재한 홀리클럽 중에 유일하게 20년 동안 기도한 훌륭한 기관입니다.
아. 아. 어제 보니까 우리 지역에 우리 기독교 기관장님들도 다 오셨네요.
기관장들, 예, 허태정 시장님, 설동호 교육감님, 장종태 서구청장님, 예, 이분들 기독 기관장들께서 오셔서 축하하시고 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시고 교제를 했습니다.
네. 서구청장님. 네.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이제 전에 회장님이셨던 김수철 장로님, 노태웅 장로님, 신윤표 장로님, 윤맹현 장로님 이런 분들도 같이 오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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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신윤표 장로님은 그쵸?
한남대 그 총장, 예.
아, 총장님. 아, 그러시구나.
윤명현 장로님은 한국전력 전무 지내신 분, 예, 이런 분들이 오셔서 진경개장 하셨습니다.
네. 장종태 구청장님 얘기 나오니까 장종태 구청장님이 저희들 한번 초청하기로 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예. <laughs> 예.
조만간에 우리 장종태 장로님 배로, 우리 교계 뉴스니까는 예, 장로님 배로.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러면 장 청장님께서 이 방송을 잘 보고 계시다는 거네요?
<laughs> 네. 예. 보고 계셔요.
아, 감사합니다, 청장님.
아, 그럼요. 예, 예. 그래도 워낙 우리 또 목사님이 우리 구청장님한테 잘해갖고 그냥 봐야 되겠다.
예. <laughs> 제가 요번에 대전 홀리클럽 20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신문 머리끝 타이틀 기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대전 홀리클럽
예.
충성된 종들아 수고했다.
아, 제목 괜찮은데.
예, 예. 충성된 종들 수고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의 그 순복음교회의 대표적인 곳이 이제 대전 순복음교회인데 여기가 32주년 됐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정도 됐지요.
근데 이 목사님, 내가 이름도 많이 들었는데 김석산 목사님, 이분이 물러나셔 이제.
예. 예, 물러나시죠.
그렇죠.
<laughs> 예.
야, 이거 쉽지 않은데.
그렇죠. 이제 뭐 목사님 연세도 있으시고 이제 후계자를 이렇게 잘 키워야겠다는 그런 각오를 하시고 후임 목사님을 잘 이렇게 초청하셔서 이번 주일날 예, 취임 예배를 갔습니다.
네. 네. 와, 이번 주일날, 예. 후임 목사님은 누구세요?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예, 김상길 목사님.
예. 김상길 목사님.
예, 여의도 순복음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제일 큰 여의도 순복음교회 기획조정실 국장 지내셨고 순복음 신학원 원장, 또 국민일보 종교국장, 신양계 사장을 지내신 아주 훌륭하신 분이 김석산 목사님의 뒤를 위해서 대전에서 목회하시며 저희들과 같이 연합해서 대전 복음화를 위해서 같이 사역하시게 됐습니다.
예. 그렇죠. 아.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목원대 총장님이 권혁대 총장님으로 바뀌셨어요.
예.
취임 예배가 언제 하셨죠?
4일날, 지난주에 화요일날.
4일이면 지난주 화요일 날 했네요.
예.
요즘 목원대가 조금 어려움을 처하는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목원대가 이 지역에서 정말로 감리교회 대표적인 신학으로서 많은 인물들을 길러냈는데 요즘 뭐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축소와 여러 가지 문제로 학교 운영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교부로부터 이렇게 좀 예, 교육부로부터 제재를 좀 받고 해서 훌륭하신 예, 총장님이 권영대 총장님이 취임하셨지만은 조용하게 이렇게 아침에 예배 직원들끼리 예배 드린 것 같습니다.
교육부. 예. 예. 아, 그래서 조용하게. 아, 그러시구나.
여러분 목원대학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목원대학교를 통해서 많은 그 목회자들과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배출을 했습니다.
그렇죠. 저는 권 총장님 그 취임사를 보니까 이 말이 좀 마음에 와닿네요.
예, 예,
이 낡은 틀을 미련 없이 버려라.
그렇죠.
예.
새불은 새술은 새부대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보면은 뭐 대학 역사가 뭐 60년 됐다, 80년 됐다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끊임없이 혁신하고 새롭게 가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 권 총장님께 기대를 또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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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권 총장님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주시고 목원대학교가 이 어려움을 잘 넘기고 다시 하나님께서 목원대학교를 세우신 사명과 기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교계에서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교수 선교회 대전 지역, 그 다음에 학복협, 학원 복음협의회, 예, 개강 예배를 하긴 이제 대학이 지금 개강했으니까 2학기 개강 예배를 가지셨네요.
예, 예, 학원 보고바 협의회. 예, 예. 예, 오늘 저녁 7시에 예, 드립니다.
아, 오늘 저녁이시구나. 예. 아, 그러시네.
예. 대전 지역에서 이제 학원 선교를 하는 대표적인 두 기관이지요.
아, 네.
예. 교수선교회, 예, 교수님들로 주축한 기독교인 교수들로 주축된 교수선교회, 또 학원 복음화 협의회, 이렇게 두 기관이 연합을 해서 예배를 드리고 학원 복음화를 위해서 2학기를 위해서 또 출발합니다.
교수 선교회. 예. 아, 그러시구나.
젊은 친구들 영혼을 잘 구원할 수 있도록 여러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끝으로 우리 한남대 그 따뜻한 소식이 하나 있어요.
예,
그 뭐죠? 이 유학생이 다쳤는데 그걸 또 남일처럼 내비두지 않고 내 형제처럼 이렇게 적극 도와줬네요.
예, 예.
역시 또 기독 학생들이 남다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기독 학생들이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사랑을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그 실천을 했지요.
음.
예, 베트남 유학생 부항마인 씨 22살인데 이분이 그 교통사고를 당해서 치료비만 한 3천만 원 나왔다고 합니다.
아, 네. 음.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 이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한남대 기독 학생들 주축으로 해서 일일 자책과 또 서점을 열어서 치료비를 마련해서 지금 전해드렸을 겁니다.
네. 음. 아, 이거 3천만 원이, 아니, 보니까 중환자실에 오래 있었어요.
예.
아주 사고가 크게 났는가 봅니다.
2주 이상 있었는데, 예, 그 베트남에서 이 소식을 들은 아버지께서 오셔서 아들을 병간호하고 지금 계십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타깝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아버지는 어디에서 그러면 주무시죠?
병원에서 주무시겠죠.
병원에서. 아이고야.
예.
아무튼 이 부반마잉 학생 같은 경우 진짜 큰 뜻을 품고, 예, 사실 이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유학생활 한다는 게 참 큰 결심했는데 이렇게 좀 사고가 나서 큰일 났네요.
그렇지요. 예. 예. <laughs> 예, 안타깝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이 대학 학생들, 동료 학생들이 이렇게 도와주고 하면은 오히려 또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또 고마움도 생기겠죠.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비용이 너무 커요. 3천만 원. 이거 어떻게 해결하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학교 측에서도 아마 도움은 줄 거고 또 우리 그 한남대 홍보팀 전성호 팀장님이 또 잘 이렇게 소식을 알리니까 <laughs> 많은 곳에서 후원이 좀 들어올 겁니다.
네. <laughs> 전성우 집사님.
예, 집사님.
네.
산성교회.
산성교회 대표 집사님.
아, 예.
예.
아, 대표 집사님이세요?
뭐, 아, 그냥 뭐, 그렇게.
아, <laughs> 예.
<laughs> 예전에 산성교회에서 우리 전성우 집사가 간증을 했었습니다.
아, 한 산성교회에서요?
예. 네, 저희 교회에서 이제 처음에는 뭐 마누라 눈치 때문에 교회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지금 신실한 신도가 됐죠.
아, 예.
네, 지금.
저 그분 젊을 때, 지금도 젊으시지만, 아, 정말로 엘리트 기자고 날카로웠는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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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이분이, 예, 한국일보 기자시면서 이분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인격과 성품이 변해가는 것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좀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좀, 야, 하나님의 은혜구나.
한국일보 기자 출신이죠. 네. 예. 아유. 이게 내가 이 얘기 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이 전성우 집사, 지금은 이제 홍보팀장이죠.
예, 예, 예,
이분이 기자 생활할 때 대전에서 이 술 제일 잘 먹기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예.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아, 넘버 4 정도에 들어갔답니다.
아, 그럼 염호철 장로님 1?
<laughs> 아니죠.
그렇지.
기독교인들이 1, 2, 3 기자들 중에.
아니 기자들 중에. 그런데 이제 교회 다니면서 딱 끊었어.
예. 예.
야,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아무튼 남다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은 침례 받을 때 술을 끊었대요.
예.
예. 침례 받기 전까지는 마셨는데.
<laughs>
<laughs> 예.
자, 그리고 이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이 우리 양기모 목사의 굿처치 뉴스, 이게 지금 15번째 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후원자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협찬 이렇게 나갈 텐데 우리 저기 이분은 보니까는 교회 다니시긴 하는데 뭐 아직 직함이 있는 분 아니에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근데 아무튼 그 보니돈이라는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네네네, 우리 이 남진 성도님이 예, 저희들을 또 후원을 해주시기로 했는데, 아무튼 이제 예, 아유 저희들이 감사하고, 예, 그래서 더 잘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이걸 시작으로 해서 이제 이 좀 누가 좀 듬뿍듬뿍 좀 부어줬으면은 좋겠습니다.
예. 아, 예. 남진 대표님. 아, 예. 예. 아, 예. 축하할 일입니다. 예. 감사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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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 59초 TV와 이 양기모 목사님과 같이 만드는 이 굿처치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